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전옥현의 안보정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9시가 다 됐는데요. 이번 시간에는요, 간단간단하게 몇 가지 중요한 정치 기사들을 분석해 드리겠는데, 윤석열 대통령의 이 문자 메시지, 이것이 이제 폭로가 돼가지고요, 계속해서 많은 논란을 야기하고 있는데, 지금 이 순간부터는 이제는 마무리 수순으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먼저요, 지금까지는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이 문자와 관련해서요, 직접 언급한 적은 없어요. 대통령실 관계자가 언급한 적은 있습니다. 어떻게 됐든지 간에 뭐 유감스럽다, 죄송하게 생각한다. 그리고 이 권성동 직무대행이 얘기한 거와 똑같다, 이런 의견을 냈거든요. 그런데 오늘 울산에서 말이죠, 이지스함 8200톤짜리 제일 큰 이 정조대왕함 진수식이 있었는데요. 이 진수식에 전용기를 타고 우리 국민의힘 의원들하고 같이 내려가면서 탑승한 기내에서요, 국민의힘 의원들하고 티타임을 가졌다고 합니다. 이 자리에서 한마디 윤석열 대통령이 얘기를 했는데, 한마디로 얘기해서요, 당과 정부가 좀 일 좀 잘해보자, 이러한 취지로 말을 한 것인데, 그리고 이러한 정도의 얘기는 뭐 서로 잘해보자 라는 얘기는 충분히 나오는 얘기가 아니냐. 그러면서 윤석열 대통령이요, 권 대행한테 언론의 기사가 나오고 해서 이제 고생 좀 했겠다, 곤욕을 치렀겠다, 이런 식의 위로에 그리고 이 격려의 말씀이 있었다, 이렇게 지금 언론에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이 얘기는 결국 뭡니까? 이제 권성동 원내 직무대행 그동안 고생이 많았는데, 이제부터는 좀 제대로 열심히 잘 하면 좋겠다, 이러한 격려의 메시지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언론에서도 이 문제와 관련해서 이제는 이제 권성동 직무대행의 대통령이 힘을 실어줬다, 이런 평가가 나오는데요. 이미 검수완박 때도 이제 그랬고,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대통령의 이러한 신임을 다시 얻은 것이 아니냐. 그래서 이제 당 내에서도요, 그동안에 많은 논란이 있었고 책임을 져야 되는 것 아니냐, 이런 말까지 나왔는데, 이런 말들이 이제 다 쉽게 얘기해서요, 정리가 될 것 같고요. 더 이상의 긴 이 내용은 결국 민주당만 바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정도로 해서요, 이 권성동 원내대표도 뭐라 그럴까요? 다시 한번 자세를 잘 가다듬어 가지고 이러한 실수가 절대로 다시는 나오지 않도록 해서 지금 어렵게 직무대행체제로 해가지고 일사불란하게 지금 진도를 나가야 할 판국인데, 어쨌든 이제 유감스러운 상황이 발생했지만은 오늘 이 윤석열 대통령의 발언을 계기로 해서 논란이 마무리가 잘 되기를 바라마지 않습니다. 이렇게 얘기가 되니까 이제 국회에서 또 기자들이 대통령하고 어떤 얘기를 나눴느냐 또 계속 묻잖아요. 그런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권성동 대행도 비공개 대화에 관해서는 언론에 공개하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이러한 원칙에서 예외를 인정할 만한 특별한 사정이 없다. 그러면서 말은 추가적으로 이 권성동 직무대행이 발언한 것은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오늘 현장, 울산 현장에서 말이죠. 행사가 끝나고 이제 오찬도 하고 그랬는데 여기에서 이제 보면요, 특이한 사항 중에 하나가 유승민 의원도 이제 거기에 갔거든요. 그래서 권성동 원내대표하고는 웃으면서 대화를 나눴지만은 윤석열 대통령하고는 별다른 접촉이 없었고, 또 행사가 끝난 다음에 다른 의원들과 달리 오찬 행사에도 참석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걸 보면요, 유승민 참, 이 의원도 야, 이런 사람이 어떻게 이거 대선에 두 번씩이나 나왔는지 참 이해가 안 가요. 이렇게 속이 꽉 좁혀 있어가지고. 뭐 그러지 않아도 이준석의 뭐 이 멘토 역할을 한 사람이니까 뭐 조폭 같다고 했으니 윤석열 대통령과 윤핵관들을 뭐 대통령 얼굴 볼 입장이 어디 되겠습니까? 자, 그래서 참 이 그릇이 좀 작지 않나 하는 아쉬운 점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말이죠. 또 오늘 그 진수식에서 특이한 것 중에 하나는요, 이 김건희 여사가 말하자면 이제 진수식에서 진수선을 절단하는 행사를 가졌는데, 이거와 관련해서는 혹시라도 우리 국민들이 잘 모르는 분이 있을 수가 있고 또 오해의 소지도 있기 때문에 상세한 보도 설명 자료까지 나왔다라는 또 이 내용이 지금 나와 있고요. 그리고 참고적으로 유승민 의원이 오늘 이 진수식에 초대를 받은 것은 국회 국방위원장 시절 때 예산 편성에 기여한 그런 공로를 인정해서 해군의 초청을 받았다. 그래서 저도 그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생각했던 대로 그 사연 때문에 이렇게 오늘 초대를 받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장제원 의원이요, 윤석열 대통령과 이 권성동 직무대행과의 문자 메시지 이 노출 사건과 관련해서는요, 오늘 국회에서 행안위 참석한 후에 기자들이 좀 물어봤는데, 이 봤냐? 기자들이 기사. 그러니까, 아, 나도 뉴스를 보는 사람인데 당연히 봤다라고 하면서 따로 할 말이 없다라는 딱 한마디만 언급했다고 합니다. 잘한 거죠. 뭐 여기서 뭐라고 얘기할 게 있겠어요? 그리고 이제 홍준표 지금 대구시장이요. 홍준표 이 청년 플랫폼 홈, 이 청년의 꿈 있지 않습니까? 거기서 청년들이 야, 이거 왜 윤석열 대통령 편 너무 드는 거 아니냐? 이렇게 계속해서 질문들이 많이 나와서 대통령도 사람이죠. 이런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자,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질문이 제기되니까 지금은 윤석열 대통령을 도와줄 때입니다. 이렇게 해서 계속 초지일관 윤석열 대통령을 조금 챙겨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요. 이렇게 되니까 이제 일부 지지한 청년들이 말이죠. 응원했던 지난 시절 굉장히 후회된다. 그게 홍준표의 트레이드마크가 양심이냐 소신이냐 이렇게까지 비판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홍준표 시장 말 잘하잖아요. 글쎄요, 나도 그러면 힘든 정부 비난 대열에 합류해야 되나요? 이렇게 답변을 하고, 그리고 또 이 어떤 청년 메시지는요, 지금 윤석열 대통령을 도와주는 것은 비판과 조언이지 무조건적인 옹호를 해주는 것이 아니다. 이런 의견에 대해서는요, 참 어처구니 없는 지적입니다. 예. 예, 그리고요, 또, 이철규 의원에 대해서 이준석 대표가 덜 유명해서 조급해진 것 같다. 이렇게 비판했지 않습니까? 이 발언에 대해서는요, 역시 이제 홍준표답게, 대표답게 대응했으면, 그래서 어제 오늘 이어서 말이죠, 이준석을 갖다가 조금씩 챙겨주기도 하지만 비판적으로 논조가 지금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이 홍준표 이 대구시장이 이제 김종인을 향해서는요, 한마디 직격탄을 날리고 있어요. 아직도 별을 보고 점이나 치는 점성술사가 특정인의 편을 들어 정부 여당을 비판하고 있는 것은 참으로 유감이다. 그래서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을 점성술사로 폄하해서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요, 최근에도 한모 장관이 한동훈을 얘기하는 거예요. 머리 순간 운운하면서 윤석열 대통령과 이간질을 하더니 라스푸틴 되려고 그러십니까? 라고 힐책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정치는 개인적인 친소관계로 하는 것이 아니다. 나라 전체를 보고 해야 하는 건데 개인적인 인연에 얽매여서 아직도 정치권 주변을 서성대는 것은 올바른 처신이 아니다. 그러면서 이 김종인 위원장이 지금 이준석을 계속 챙기고 감싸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요, 상당한 불만의 수위를 살살 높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말이죠, 난국대다 출신의 이 대변인들 전부 일사불란하게 이준석을 아주 방어막을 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임승호 전 대변인 그렇죠. 1년 전 새로운 동지들과 함께 희망을 쌓아가던 순간들이 사무치게 그립다. 그리고 신인규 전 상근 부대변인도 지도자의 정직, 지도자의 의리, 지도자의 처신, 지도자의 그릇, 이렇게 해서 이 권성동을 그리고 또 한편으로 윤석열 대통령을 비판하는 메시지를 내놓은 바 있고, 자, 그리고 박민영이 말할 필요도 없죠. 뭐라고 그럴까요? 내부 총질을 비판했는데 이 비판한 대변인이 이렇게 비판하는 것을 부적절한 처사다라고 여기신다면 저 역시 이만 물러나겠다. 이 정도까지 비판을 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에 연이해서 그동안에 이제 조용히 앉아 있었던 김현주 전 부대변인이요, 역시 오늘 상당한 의미의 비판 입장문을 내놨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요, 대통령 취임식 직후에 탈당하길 굉장히 잘했다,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본래 이 사상 처음으로 국민의힘 정당에 들어간 것은 다시 한번 보수에게 기회가 있을 수 있겠다, 이런 가능성을 보고 나라를 위기에서 구하는데 조금이라도 보탤 기회가 있을까 생각을 해서 가입을 했는데, 이게 왠지 불과 1년 전의 일인데도 까마득하게 느껴지고 특히 어제 오늘 더욱 그러한 생각이 든다. 그러니까 이거 뭐 후회스럽다는 거 아니에요. 어제 오늘이 뭔 날입니까? 바로 문자 메시지가 노출된 날이잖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참 많은 생각이 든다는 거죠. 그러면서요, 우리 정치는 지금 올바른 방향을 제시하는 나침반을 가지고 있느냐, 케이스만 있고 바늘을 잃은 것은 아니냐, 국민께 정치 혐오를 조장하고 있지는 않느냐, 나는 중립적으로 정치를 바라보고 싶어서 윤석열 대통령 취임식 직후 탈당을 했다. 그러기를 잘했다. 야, 이거 참 김현주 아주 노련하게 우회적으로 비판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자, 이게 뭐 정치가 자기 중심의 이익 중심의 정치가 우리 국민의힘에 지나치게 참 강하다. 이 대목을 볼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라서 상당히 저 입장에서는 안타깝게 봅니다. 아니, 이준석이가 이렇게 대통령 윤핵관들하고 매일같이 부딪히고 다니고 있고, 또 설령 윤핵관이 잘못이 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지방에 지난 7월 8일 이후니까요, 거의 20일 한 달째 이게 뛰돌아 나돌아다니는 거, 이게 정상입니까? 이런 걸 비판을 하든가 비판을 할 수 없으면 조용히 있든가 해야 될 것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번에는요, 경기도 경제 부지사가 누구냐면요, 지금 이 김동연 지사가 과거에 기재부 장관할 때 2차관 했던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부지사를 갖다 부지사로 김용진, 이 부지사로 이제 발탁해서 임명한 것 아니겠어요? 그런데 이 김용진 부지사가 말이죠, 지금 우리 국민의힘의 곽미숙 대표의원하고 민주당의 남종섭 대표의원하고 27일 날 용인에서 저녁을 먹다가 현안과 관련해서 논쟁이 붙었는데요. 거기다 대고 말이죠, 바로 이 곽미숙 대표와 한탄 현안을 놓고 말다툼을 벌였는데, 그때 갑자기 소주잔을요, 이 곽 대표를 향해서 확 던져가지고 접시들이 깨지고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다행히 곽 의원의 경우에는요, 다치지는 않았지만은 상당한 신변 위협을 느껴서 자리를 떠났고 사과하겠다라고 지금 달려들고 있는데 아예 만남을 거부하고 있다고 하는데, 당연히 만남 거부하죠. 지금 뭐 이게 사과한다고 해서 사과 진실성이 있겠어요? 그래서 지금 국민의힘 측에서는 부지사직을 내놔라, 사퇴하라 라는 지금 입장을 밝히고 있다고 합니다. 당연히 사퇴해야죠. 자격이 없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예.
지금 더군다나 이 새로운 도의회가 지금 임기를 시작한 지 한 달도 채 안 되는데 아무리 민감한 현안이라 하더라도 그리고 아무리 정당이 다르다 보니까 색깔이 그러니까 현안에 대한 생각의 틀이 충돌한다 하더라도 민주정치가 서로 다른 의견을 하나로 조화시켜서 만들어나가는 과정이 민주주의의 중요한 원칙과 절차 중에 하나가 아니겠어요? 그런데 술잔을 집어던진다. 더군다나 이름 보니까 곽미숙 뭐 여성의원 아니겠어요? 남성의원에도 마찬가지죠. 그거 바로 옆에다 집어던졌다? 이거 얘기는 술잔으로 그냥 가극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이런 사람은요, 바로 사퇴 받아야 됩니다. 예. 김동연, 이 경기지사, 정치 생명을 걸고 잘라내십시오. 예. 자, 이번에는요, 이 고민정, 뭐 항상 고민정이가 무슨 코멘트를 내놓으면요, 저도 논평이가 참 어려워요. 야, 이게 진짜 고민정이가 논평이 맞나? 하도 헷갈릴 때가 많아요. 수준이 안 맞아가지고. 예. 그런데 이번에 또, 이 고민정이가 말이에요. 대정부 질문에서 한덕수 총리에게 질의하는 과정에서요, 엉뚱한 얘기를 했어요. 뭐냐? 대통령을 갖다가 뭐라고 했느냐면, 문고리 권력에 숨어서 호가호위하지 하고 있다. 그렇게 호가호위를 하지 말아라. 이렇게 비판을 했어요. 그러면 문고리 권력들이 대통령 뒤에 숨어갖고 호가호위를 하면 말이 되지만, 아니 어떻게 대통령이 문고리 권력 뒤에서 호가호위를 해요? 호가호위 한다는 게 뭡니까? 끝발도 없는 사람이 폼 잡는 거 아니에요? 누구 핑계대고. 이게 호가호위 하는 건데, 그러면 아니 대통령이 <laughs> 그 문고리 권력 뒤에 숨어서 나 권력 가지고 있다고 자랑해요? 이거 말이 되는 겁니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야, 이 수준의 지금 질의를 하고 있는 거예요. 뭐라고 질문했느냐? 한덕수 총리한테 말이죠. 질의의 뒤에 마무리 발언 도중에 윤석열 대통령과 관련해서 검찰 출신 인의 장막에 둘러싸여서 스스로 황제처럼 군림하고 있다. 문제 제기하는 사람들에게 윽박지르기만 하고 있다. 그러면서요, 공무원 시험 합격은 권성동, 그리고 대통령실 합격은 윤석열이라는 패러디가 본물이 터지다 하고 있다면서 대통령 인사를 꼬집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요, 구중궁궐에서 벗어나겠다고 물리적 공간을 청와대에서 용산, 용와대로 옮기면 뭐하냐. 대통령은 더 이상 문고리 실세 뒤에 숨어서 호가호위하려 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비판한 거예요. 야, 참 기가 막히잖아요. 그러니까 요즘 이제 고민정 때리는 사람 중 한 사람이 박민영이잖아요. 박민영 국민의힘 대변인이 고 의원께서는 참으로 엉뚱한 말씀을 하시는데 문맥상 사자성어 본래의 뜻에 해당되는 게 단 한 가지도 없다. 호의 호식을 말하려다가 실수하신 게 아닌지 조심스레 추측해본다. 이렇게 비판하고 있어요. 예. 자, 그러면서 또 이제 대정부 질문할 때 한동훈 장관한테는 하나도 질문을 안 했다는 거예요. 이거와 관련해서 박 대변인은요. 아무튼 고민정 의원께서 한동훈 장관께 질문하지 않으신 것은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이 든다. 이렇게 입장을 내놨어요. 그리고 이 장진영 변호사, 동작갑 당협위원장 변호사인데요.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무려 중국어학과 출신인 KBS 13년차 아나운서 인재라는 분이 한자 교육의 필요성을 알리기 위해 호가호위도 모르는 척 몸소 희생했다. 이렇게 수준 높게 비꼬고 있습니다. 예. 야, 참 대단해요. 참 이런 사람이 말이죠. 청와대에서 뭘 했어요? 이런 사람이 청와대에서 대변인을 했어요. 대변인. 어마어마한 자리를 한 거예요. 그러니 대변인 우리 국민한테 전달이 되겠습니까? 예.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덧붙이면요. 오늘 또 이 한동훈 장관이 법사위 전체 회의에 나가서 민주당 의원들의 질문에 답을 했는데요. 어민북송 법적 근거 등등 또 인사정보관리단 설치 문제 이러한 부분에서 아주 소신껏 당당하게 답변을 잘 했다. 이런 보도가 지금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인사정보관리단 만든 거 이거는 이 권력이 아니라 본인한테는 하나의 짐이 되고 있다. 이런 취지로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김승원 의원이 법무부가 왜 인사검증 업무를 담당해야 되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여러분이나 저나 다 알듯이 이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그런 이유로, 즉 민정수석실이 없어졌기 때문에 미국과 마찬가지로 법무부가 인사검증을 하고 있고, 그리고 법무부는 법적 해석에 있어서 가장 큰 국가적 자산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인사검증 업무를 감당할 근거가 있고, 그리고 헌법과 법률에 위반된 시행령에 의해서 법적 근거는 충분히 마련하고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여기서 느닷없이 김남국이가 엉뚱한 질문을 했어요. 자, 이거 그러면 법무부가 예를 들어서 인사검증 업무를 맡는다? 그러면은 이 국방부에서 맡으면 안 되냐? 이렇게 엉뚱한 질문을 한 거예요. 국방부에서 맡으면 안 되냐? 그러니까 이제 한동훈 장관이 자, 얼마나 기가 막히겠어요? 예, 그러니까 한 장관이 누가 국방부에 위탁하겠냐? 법무부는 업무 성격이 검증과 유관하기 때문에 위탁하는 게 합리성을 갖지만 뜬금없이 국방부에 줄 이유가 없다. 바로 맞받아 쳤습니다. 그러면서요, 정부조직법과 국가공무원법을 보면 어떤 방식으로 위탁할 수 있는지 근거가 있고 인사혁신처도 대통령령으로 검증을 할 수 있게 돼 있다. 과거 인사에 관한 사실 판단과 적법성 판단을 한 사람, 즉 민정수석이 하던 것과 비교하면 투명성의 진일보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입장을 내놨습니다. 그리고 권성동 이 사퇴하라 블랙리스트, 이거는 직권남용이 절대 아니다. 이렇게 또 말하자면 소신 있는 답변을 했습니다. 그리고 강제 북송과 관련해서도요.
예나 지금이나 똑같이 강제 북송하는 것은 위법이다. 그리고 검찰에서도 이미 위법이라고 돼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대신에요, 지금 이 기동민 의원의 질의 답변 과정에서는 살짝 조금 꼬리를 내렸어요. 뭐라고 했냐면 기동민 의원이 이 텔레그램 메신저 이런 노출 사건을 거론하면서 텔레그램을 쓰는가 사용할 때 뒤를 조심하라. 텔레그램을 보면 폐쇄적 생각의 진원지가 될 수 있는데 개방적이고 연대해서 소통하면 좋겠다. 이 기동민 의원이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 장관은 많이 쓰지 않는다. 얼마 전에 인민혁명당 문제에 대해서 나름대로 판단을 한 적이 있는데 그런 것처럼 일하는 과정에서 진영의 논리에 매몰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그러면서요, 그러니까 이 기동민 의원이 그림을 그린다, 조서를 꾸민다는 말이 있는데 익숙한 얘기인가 라고 질문했어요. 그러니까 한 장관은 방송에서 많이 나오는데 저희가 쓴 얘기가 아니다 라면서 다 녹화가 되기 때문에 꾸미고 그리는 식은 옛날 얘기다. 저는 그렇게 해본 적이 없다고 답변했습니다. 그러니까 기동민이가 단언할 수 있는가 재차 물었고 한 장관은 단언한다 라고 대답을 했어요. 그리고 기동민 의원은 국회는 전쟁을 하러 오는 게 아니다. 장관님은 전장의 무사처럼 보일 때가 많다. 이렇게 또 한마디 했어요. 여기에서 한동훈 장관이 더 주의하겠다. 이렇게 조용하게 마무리 발언을 했습니다. 그래서요, 지금 이제 조선일보 이 김창균 칼럼에서 나왔듯이 지금 민주당은요, 이 한동훈 장관한테 완패를 당해가지고 고민형 같이 아예 질문도 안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기동민 의원이 끄트머리에 뭐라 그럴까요? 전장의 무사. 이게요, 전장 무사처럼 보인다니까 전장의 무사 얼마나 무서워요. 그거는 실력이 없고 공포감을 주는 게 아니라 전장의 무사는 승리해야 되잖아요. 그렇게 무섭게 보여야 돼요. 국회 민주당의 다수당 횡포잖아요. 그러니까 무섭게 보이는 여당의 장관이 한 명이라도 있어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이 얘기는요, 한마디로 실력면에서 한동훈 장관한테 민주당 의원들이 밀린다. 이 얘기를 스스로 인정한 거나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것으로 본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